오늘 하루 어찌 보냈소. 걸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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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이 힘겨웠다 말도 못하고 장미마저 시려운 달빛마저 무거운 그저 몸을 미고 싶을 때 나는 그대 이불이 되어 아픈 마음 덮어주겠소. 이제 나의 품에 안기어 좋은 꿈만 꾸길 바라오. 도닥도닥 내 사랑아, 고운 꿈만 꾸길 바라오. 미남 왕자 박영탁, 이불 왕자 박영탁, 사랑해요 박영탁, 평생 박영탁. 이리저리 부는 바람에 휘청이며
수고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연탄 봉사하니까 <laughs> 어떠세요?
그대 혼자 외로이 어두운 밤에 쓸쓸히 눈물 속에 잠을 청할 때
뿌듯해요? 오늘 처음이세요? 아니면 몇 번 경험 있으세요? 수고하십니다.
나는 그대 이불이 되어 아픈 마음 덮어주겠소.
어머니 사진 좀 찍어드릴까요?
이제 나의 품에 안기어 좋은 꿈만 꾸길 바라오.
<laughs> 어머니, 우리 연탄 들어오니까 어떠세요? 좋죠? 어머니, 한 달에 하루에 몇 장 정도 되세요?
나의 품에 안기어 고운 꿈만 꾸길.
전화기 꺼져. 그렇지. 마무리할게.
당신 옆에 내가.
봉사 끝났는데 우리 소감 한번 한 말씀?
네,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사고 없이 잘 끝난 것 같습니다.
네.
다치신 분들도 없고 항상 이렇게 도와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, 고맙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 네. 우리 여기 위원장님도 한 말씀?
아, 코로나로 인해서 봉사자들이 많이 참여가 어렵다고 연락이 왔었는데 그래도 못 온다고 마음 하셨던 것들이 좀 불편하셨는지 연락 없이 많이 참여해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연탄 한 장도 깨지 않고 무사히 각 가정에 잘 전달하였습니다.
네, <laughs> 그랬군요. 네, 애쓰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